안녕하세요. 키다리 형입니다.
안녕하세요. 키다리.
실망이 사람을 멈추게 한다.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주 해드리는 얘기죠. 뭐 기준을 낮추는 방법도 있겠고 본인이 더 노력을 하시는 방법도 있겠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실망이 사람을 멈추게 만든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사실 의아하실 수도 있어요. 아니, 실망하고 나서 그 다음에 더 열심히 하면 되지 라고 하는데 어, 사실 그게 사람이 쉽지가 않아요. 실망을 하게 되면 실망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지금 뭐라 그래야 될까? 이렇게 확 와닿지 않으실 거예요. 근데 제가 하나 예를 한번 드려볼게요. 학원을 가든 직장 생활을 하시든 길거리를 걷다가 어느 생활 루틴에서 어떤 여성과 계속 마주치게 됩니다. 근데 그 여성이 굉장히 아름다워요. 뭔가 내 이상형이야. 어, 막 희망이 샘솟아요. 내 삶에 의욕이 생기고, 와, 저 여성 한번 말을 어떻게 걸어보지? 막 희망이 막 생겨. 그리고 어느 날 눈이 마주쳤는데 그 여성이 갑자기 눈을 찡긋해서 나한테 뭔가 눈인사도 하는 것 같아. 희망이 막 생기죠. 막 기대치가 올라갑니다. 어, 막 두근두근해. 삶의 의욕도 생기고 막 일하는데도 막 신이 나고 막 퇴근도 출근길이 막, 막 정말 암울했는데 버스에서 그 여성을 만날 생각을 하면 막, 막 의욕이 불끈하고 출근길도 막 즐거워. 이러다가 그 여성에게 고백을 딱 했는데 정말 동물 바라보듯이. 근데 이 기대치 누가 만든 거예요? 그 여성이 만들어줬을까? 아니요. 본인이 만드셨어요. 그 여성은 아무것도 한 게 없어. 그냥 맨날 출근했을 것, 했을 뿐이야. 근데 본인이 그 같은 출근길에 막 두근두근해서 막 기, 기대치를 막 올렸어. 한순간에 실망, 꽝. 어때요, 여러분? 실망하셨어요, 이제. 대시를 했는데 까였단 말이야. 그리고 그냥 까인 게 아니고 거의 동물 바라보듯이. 나 다시 돌아갈래! 그 정도로 본인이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거의 그 여성과 결혼 수준까지 상상으로 펼쳤는데, 아이쿠야, 한 방에 꿍! 바로 실망과 함께 좌절. 차라리 그 여성을 안 봤을 때보다 더 떨어지게 돼요, 사람이. 멈춰버립니다. 나의 연애 세포가 멈춰버려요. 아, 정말 세상 다 잃은 것 같은. 뭐 예시를 하나 드렸지만 실망이라는 거는 그렇게 사람을 멈추게 만들어버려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떠한 노력을 하시든지 어떠한 상황에 놓이시든지 제가 봤을 때 어, 본인이 그 상황에 놓여져 있을 때 최선을 다하되 그 이상의 대가를 너무나 크게 그리시고 계시는 거는 막상 그 결과물이 다가왔을 땐 당연한 결과물이라고 받아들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. 그 행복은 잠깐이에요. 하지만 그 기대치에 못 미쳤을 때 그 실망감이라는 건 그 후유증이 어마어마하게 오래가기 때문에 본인을 위해서 객관적인 기준을 잡으시는 그런 게 굉장히 필요해 보입니다. 아시겠죠? 뿅.